근데 화면이 잘 안 보인다, 햇빛 때문에.
안녕하세요. 오늘은 강천섬입니다. <laughs> 사실 첫 번째 백패킹을 좀 준비를 했는데요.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준비를 하고 다 주문을 했어요. 그래서 이번 첫 번째 백패킹 이제 박지로 강천섬을 좀 와봤는데, 이게 좀 에피소드가 있는 게, 모든 물품은 준비가 됐는데 가장 중요한 배낭이 없어요. <laughs> 지금 배낭이 없어서 이렇게 지금 피크닉을 왔습니다. 그냥 여행 온다 생각하고 준비를 하고 왔고요. 그래서 오늘은 여행용 캐리어로 대신해서 캠핑을 즐겨보겠습니다. 너도 뭐라고 말 좀 해.
안녕하세요.
<laughs>
빼박부부 게스트입니다.
제 친구고요. 고등학교 친구인데 저도 모르는 사이에 백패킹을 이렇게 다니고 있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저도 같이 준비를 해서 이제 같이 좀 백패킹을 다녀볼까 합니다. 야, 저런 오리도 좀 찍어줘야 되는데.
이러면 안 되지.
그렇게 말해도 안 돼.
섭섭한데. 아, 어디가 안 들어가서 구경만 될거 아니야? 그냥 일로 가보자. 저리 가자.
그런 <laughs>
쉘터를 왜 피하느냐?
자, 한마디 해줘 그럼.
주변에 어느 박지든 주변에 쉘터가 있으면 거기는 술판이야. 그래서 항상 박지를 정할 땐 땅이 고르고 안 고르고는 중요한 게 아니고 쉘터를 피해라.
<laughs>
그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, 여러분.
어때요, 제 멘트?
네?
<laughs>
지금 방송이다 보니까 평소 같았으면 지금 많이 나왔을 텐데 이게 지금,
평소대로 하셔도 돼요. 어차피 구독자 다 지인이라 모르는 사람 없어요.
아니 그래 그 지인분들이 또 욕하는 거 들으면 안 좋으니까 또.
아니, 제 와이프가 배낭을 주문을 잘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믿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3일 전에 배송을 확인해 보니까 해외 배송으로 주문을 해놔서 아직 미국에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캐리어를 끌고 왔습니다.
예, 아까 오는데 차 안에서 와이프 욕.
벌레도 없고 사람도 없고 여기도 괜찮긴 한데 여기는 통행로라 자전거도 다니고 사람도 다니는 길이어서 여기다 텐트를 치면 좀 민폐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예.
내 캐리어 가지러 갈게.
오늘 여기서 하룻밤 잘 거고요. 예, 여기는 좀 벌레가 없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사람들이 좀 있긴 한데.
우와, 벌레. 너의 감각을 믿어볼게. 카메라, 어? 촬영일도 했었는데. 자. <laughs>
자, MSR 엘릭서2 모델입니다. 예, 새 거예요.
아무도 안 물어봤을 것 같은데.
친구 텐트인데 제가 먼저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너 얼굴 안 나오는데?
네.
<laughs>
깔아주면 됩니다. 보시면 그리고 빼박이 팩 안 가져왔어? 어? 빼박이 팩은 왜 안 가져왔어?
눈치채셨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너 텐트를 <laughs> 반대로 박아놨어요.
이게 여러분 새 거다 보니까 거기 빵꾸난 데 있나 한번 봤어요 제가.
제 친구가 프로 백패커인데 이너 텐트를 그라운드 시트로 착각을 했대요. <laughs>
너무 힘들어요. 응? 미치겠어요 지금. 아, 텐트 다 치고 바로 숙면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폴대를 연결할 건데요. 지금 여기 이너 텐트에 보면 이 아일렛 걸려있는 이 빨간색은 빨간색 볼대, 또 저쪽에 보면 이 회색 아일렛은 회색 볼대, 이렇게 그대로 체결만 해주시면 끝납니다.
멘트 치면서 이제 설명 좀 해주시죠. 자, 이제
이렇게 양 폴대를 다 꼈으면 거의 다 끝난 거예요.
너무 쪽벌하신 거 아니에요?
이제는 이제 이 이너 텐트 후크를 폴대에 다 연결만 해주시면 됩니다. 예. 원래 보통 새거는 본인이 치는데,
<laughs> 제가 봤을 때 지금 또 플라이 뒤집어서 씌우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쵸? 이렇게 씌우면은,
<laughs> 제가 프로 백패커 교육 좀 할게요.
아, 그러네. 시실링이 바깥에 있네. 미안해.
<laughs> 왜 저렇게 <laughs>
지금 안 찍고 있지? 우리 지금 빼박이가 플라이를 반대로 씌워놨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플라이를 이제 우리 빼박이가 처음 치는 거다 보니까 플라이 거꾸로 씌웠어요.
<laughs> 당황하셨나봐요. <laughs> 아니, 분명히 본인이 친 것 같은데
그래서 제가 도와주기로 했습니다. 예.
그렇게 우기더니 <laughs>
이거 원래 텐트 칠 때는 이렇게 막 당황하면 안 돼요. 그냥 잘못 쳐도
제대로 씌웠다고 그렇게 우기시더니.
다시 하면 되는 거니까.
<laughs> 이거 여기다 먼저 끼워야 돼.
그래.
왜 화를 내고 그러세요, 근데? <laughs> 화나신 거 아니죠?
하는 거 아니에요, 여러분. 이게 내 처음 치는 애랑 하다 보니까 답답해서 그래요.
<laughs>
예, 여기 리치 폴대에 플라이 아일렛을, 이게 지금 캠핑 5년차의 텐트 팩 받는 모습입니다. 예, 허접하죠? 예, 제가 다시 조정해 드릴게요.
좀 구조가 다르게 생겼네요, 이게.
<laughs>
오캠용 텐트하고.
여러분, pack down 하실 때는, 플라이를 씌울 때는 항상 아일렛 고리를 다 풀어주고 마지막에 텐션을 줘야 됩니다. 이렇게 조여놓고 박으면 모양이 나와요, 안 나와요?
<laughs> 그 말씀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.
이렇게 해놨어.
<laughs> 자, 카메라 했는데 그렇게 짜증내시면 안 돼요. 못 쓴단 말이죠.
아이씨.
<laughs> 자, 화내지 말고 천천히 하세요. 힐링하러 나왔는데 화를 내고 그러면.
딱 둘이서 쓰기에는 충분한 공간인 것 같아요. 천정 머리 공간도 충분히 나오는 것 같고 되게 아늑하고 좋습니다. 마감 상태도 상당히 깔끔하고 튼튼할 것 같고요. 자, 이제 본인 텐트 치면서 설명을 하셔야죠.
제 거는 그냥 설명 없이 치도록 하겠습니다.
왜요?
네, 너무 힘들어요 지금.
<laughs> 아니, 자그마치 힐레베르그 알락을 들고 와놓고 지금 설명 없이 친다면 <laughs>
설악산 한 두 번 갔다 온 것 같아요 지금. 알락이고 알락이고 <laughs> 보고. 네, 알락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알락 폴 때는 세 개가 길이가 다 똑같습니다. 여러분 장비를 살 때 그냥 한 번에 좋은 걸 사세요. 예.
좋은 거의 기준은 뭔가요?
여러 번 여러 번 사고 팔고 반복하다 보면 좋은 거의 기준은 여기 비싼.
아니, 좋은 거의 기준을 알려주셔야죠. 아까는 그렇게 말이 많더니 말이 없네요.
내가 아까 한번 치고 생각해 봤는데 텐트 칠 때 그냥 말 없이 치는 게 더 빨리 치고
기존 제 영상에
힘도 들지 않습니다. 예.
그렇게 백패킹을 다니는 이유가 있나요?
좀 나이가 먹으니까
나이 뭐 얼마나 먹었다 그래요? 자꾸 나이 얘기하고.
이제 뭐 거의 반백살 아닙니까?
<laughs> 야, 근데 너 왜 이렇게 작은 거 가져왔어? 안 어울리게?
뭘?
컵라면.
컵라면? 나 성까지 부어?
응.
이대로 죽어. 이대로 아침에 이대로 그냥 있는 거야 이대로. 다른 됐잖아. 기름 넣어봐.
아니, 팬이 달궈져야 된다고.
응.
아무 생각이 없네 얘가.
지금 약간 무아지경 상태. <laughs> 너무 불안하니까 자꾸 세.
<laughs> 야, 하다가 자빠뜨리면 오늘 울면서 집에 가는 거 아니야?
자빠지면 이제 이거 달궈진 걸로 이제 후려칠 거야 이걸로. 여기 빵꾸 나잖아? 똑같이 네 얼굴도 빵꾸 나. 그러면.
<laughs> 야, 아니 오늘 이렇게 추울 줄 몰랐지.
아, 내가 추울 거라 그랬잖아.
<laughs>
잠바도 안 가져오고 씨, 먹을 것만 잔뜩 가져왔네.
아, 이렇게 기름 좀만 하자. 튀니까. 그래도 아직 많이 춥네요. 새벽에. 텐트가 완전히 동계용 침낭 잠이 덜 깼나봐요. 제 거는 침낭이 동계용 침낭이 아니어서 그냥 옷을 껴입고 잤는데도 와, 새벽에 너무 추워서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. 자, 조용한 강천섬. 이 강 이름이 뭔가요?
그러니까
팻말 보려고 빨리 가는 거 아니죠? 네? 팻말 보려고 빨리 가고 계신 것 같은데.
강이 이제 고사목사키라는 강인데 <laughs> 아마 이포강일 겁니다.
이포강.
예.
아, 그렇군요. 아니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?
아니면은 이제 싫어요 눌러주시고요. 구독 취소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예.
<laughs> 구독 취소라죠. 구독자 얼마 있다고? 아,
리볼걸도 찍어야지.
또 찍어 안 쓰면 되지. <laughs> 안 쓰면 그만이지. 저는 잠을 진짜 몇 시간 못 자가지고, 아 진짜 너무 피곤해 죽겠어요 지금. 아마 이 영상을 편집해서 쓰겠다고 하면 제 와이프가 저를 안 볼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일단 아침을 커피를 내려서 뭐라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배도 고프고 피곤하고 지금 잠을 못 잤더니 다음 백패킹 할 때는 침낭을 좀 제대로 준비해야겠어요.
<laughs> 어제 자기 전에 괜찮다 그러지 않았어요? 이 정도면 잘만하다고?
아, 그렇죠.
허세를 많이 부리시던데.
네. 라떼는 말이죠. 네? 그냥 영하 10도에서 막.